안녕하세요, 삐입니다. 여러분, 이제 이천십육 년도 한 달 채 남짓 남지 않았어요. 이십 대 후반의 절정을 향해 달려가는 사람의 입장으로서 피부 반응에 따라 나이가 들어간다는 걸 더 실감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앞에 오프닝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그런 차이점으로 이제 점점 피부의 회복력이 떨어지고 피부가 처져간다는 것, 이런 것들을 더욱 실감해요. 뭔가 더 효과가 있으면서도 믿을 만한 처방이 필요한데 그때 바로 생각나는 게 더마 코스메틱이에요. 지난번에 제 혹하지말아요 영상에서 더마 코스메틱 편을 보셨나요? 제가 그때 컨셉 더마 코스메틱 브랜드에 대해서 얘기해드렸는데요. 그럼 컨셉이 아닌 진짜 더마 코스메틱 브랜드는 어떤 거냐고 질문을 많이 주셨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진짜 더마 코스메틱 브랜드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과연 어떤 브랜드일까요? 바이오더마, 유리아주, 비쉬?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진짜 더마 코스메틱 브랜드는요. 짜잔! 저도 이렇게 더마 코스메틱 브랜드들 참 좋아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진짜 더마 코스메틱 브랜드는 유세린입니다. 유세린이란 브랜드 자체가 한국에 많이 널리 알려지고 정식적으로 런칭한 지는 그렇게 오랜 시간이 지나지 않았거든요. 저는 유세린의 우레아 크림을 먼저 만나봤었는데요. 최근에는 한국에 정식적으로 이제 유통을 하면서 굉장히 많은 제품들이 나왔더라고요. 근데 이 유세린의 모회사는 바이어스도르프라는 회사인데요. 이 바이어스도르프는 여러분들이 아주 잘 알고 있는 파란통 크림, 니베아의 모회사입니다. 유세린이 다른 더마 코스메틱 브랜드와 이제 어떤 차이가 있냐면요. 음, 우선 독일에 자체적으로 가지고 있는 스킨케어 연구센터에서 백 년이 넘게 피부를 위해 연구하고 피부를 위해 실험을 진행하는 사람들로 꽉 차 있는 그런 연구센터입니다. 컨셉적인 더마 코스메틱 브랜드들은 제품 설명이나 상세 페이지들을 보면은 주름에 좋고 재생에 좋고 탄력에 좋고 이런 것들을 말로 설명하는데요. 유세린은 충분한 연구와 함께 특허 자료 같이 수치화된 자료를 바탕으로 이제 우리에게 직접 증명해주는 가장 큰 차이가 그런 거라고 생각해요. 말뿐만의 장점이 아닌 피부에 대한 과학적인 작용들을 효과로 그리고 데이터로 증명하는 브랜드니까 좀 더 우리가 믿고 사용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병원 같은 데서는 치료가 끝난 후에 이제 함께 병행해서 사용하면 좋은 제품들을 팔기도 하거든요. 근데 이 유세린은 정말 많은 병원에 입점을 해 있어요. 세브란스 병원, 강남차병원, 건국대병원, 경북대병원, 국립중앙의료원, 부산대병원, 서울대병원.
병원 같은 데서는 특히 효과가 검증되지 않은, 그리고 피부에 자극이 되는 제품들은 절대 입점을 해서 판매하지 않거든요. 그런 데서 또 한 번 단순히 컨셉이 아니란 걸 믿고 걸을 수 있다는 거죠. 피부가 예민하고 화장품에 좀 더 신뢰를 갖고자 하시는 분들이 특히 더마 코스메틱을 많이 찾으시는데요. 한국 사람들이 왜 다른 나라 사람들에 비해 화장품을 좀 더 많이 바른다고 하잖아요. 근데 유세린은 좀 더 스킨케어 단계를 미니멀하게 만들어가지고 정말 피부에 필요한 것만, 피부의 수분과 영양, 그리고 효과적인 성분만을 딱 전달해가지고 단계를 최소화시켜서 사용하라고 권해요. 예전에는 저는 우레아 크림만 사용해봤었는데 요새 한국에 정식적으로 유통되면서 피부 고민에 따라 선택할 수 있는 제품들이 좀 있더라고요. 저는 그 중에서도 볼륨 탄력 케어를 위한 딱 두 가지만을 선택했어요. 에센스, 크림. 어, 이십 대 초중반의 제 피부 고민은 번들거림, 뭐 피지, 트러블 이런 게 중점적이었다면 요새는 탄력이 가장 중점적이에요. 뭔가 피부가 좀 더 생기를 많이 잃은 느낌 같은데요. 예전 같지가 않아요. 근데 보통 탄력 화장품은 삼십 대, 사십 대에 많이 쓰잖아요. 제 생각에 탄력 케어는 이십 대 초반부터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미 충분히 탄력을 잃고 나서 뭔가를 넣어가지고 탄력이 다시 살아나게 하는 것보다 피부가 아직 건강할 때 그 탄력이 사라지는 것을 최대한 늦춰주고요. 병으로 치면 조금 아플 때 미리 약을 먹어서 예방하는 것처럼 우리 피부 탄력이 없어지고 볼륨이 꺼지는 것도 사전에 미리 예방해주면 더욱 탱탱한 피부를 오래오래 유지할 수 있다는 거죠. 보습은 물론 탄력 효과도 있으면서 효과나 제품 자체가 검증된 제품이면 더욱 좋겠죠. 이제 제가 고른 두 가지 제품을 한번 직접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concentrate는 피부의 탄력을 개선해주는 고농축 에센스예요. 로션 타입의 쫀쫀하고 부드러운 그런 에센스인데요. 얼굴에 한번 사용해볼게요. 이게 향이 좀 독특해요. 향료가 들어있긴 한데 저는 무향보다는 그래도 제품과 잘 어우러지는 향이 있는 제품을 원래 선호하거든요. 이게 향이 진짜 어떻게 이런 향을 뽑았는지. 그 불가마나 스파 가면 나는 냄새가 있어요. 그 무슨 냄새라 해야 되지? 그 약간 훈제 같은 냄새? <laughs> 스파에 있는 사우나 같은 그런 냄새가 좀 나요. 좀이 아니라 나요. <laughs> 근데 이 유세린에서 추천해주는 단계가 이 concentrate와 크림을 이제 두 가지만 사용하라고 하더라고요. 뭐 스킨이나 토너를 사용하셔도 되지만 저는 그것들을 건너뛰고 concentrate를 가장 처음 바르는데 이 첫 단계에서 이런 스파 같은 냄새를 만나니까 굉장히 상쾌한 느낌이 들어요. <laughs> 이 concentrate 자체는 촉촉하면서 영양감 있는 제형인데요. 피부에 싹 스며들면은 번들거림이나 그리고 미끈거림 이런 게 하나도 없어요. 피부 속을 꽉 채워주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 다음 단계는 볼륨 리프팅 데이 크림이에요. 제가 이 크림이 좋아서 진짜 밤낮으로 엄청 열심히 썼거든요. 벌써 반 정도 쓴 것 같아요. 약간 아이보리색을 연하게 띠고 있는 백색의 살짝 리치한 크림인데요. 이것도 얼굴에 발라보겠습니다. 저는 젤 타입 같은 텍스처보다는 이런 좀 쫀쫀해 보이는 그런 텍스처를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 근데 이게 데이 크림이 있고 나이트 크림이 있더라고요. 아무래도 저는 피부가 좀 약간 중지성이기 때문에 나이트 크림보다는 데이 크림을 밤낮으로 사용해줬어요. 좀 여유가 있으시다면 <laughs> 나이트랑 데이 모두 사용하셔도 괜찮겠죠? 굉장히 부드럽고 피부에 뭐 자극이나 그리고 눈시림, 따가움 이런 것도 없이 피부에 윤기를 선사하면서 쏙 흡수되면서 마무리돼요. 이거는 concentrate보다는 사용하면 피부에 윤기가 돌아요. 그쵸? 이게 피부가 굉장히 쫀쫀해 보이더라고요. 매그놀룰이라는 성분이 메인 성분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피부의 탄력과 재생을 돕는 펩타이드 성분, 이 고가의 펩타이드 성분이 아낌없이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수분을 보충하는 히알루론산까지. 하나는 수분, 하나는 탄력, 하나는 콜라겐 생성 촉진. 이렇게 피부 세 가지 층에 각기 다른 층에 침투해가지고 각자의 효과를 최대한으로 끌어내는 그런 제품이라고 해요. 이렇게 피부에 크림까지 발라준 다음에 저는 탄력을 위해서 또 나름의 마사지를 하거든요. 예전에는 막 이렇게 손으로 하거나 롤러 같은 기구를 사용해서 했었는데 요새는 아이스 쿨링기로 피부에 화장품을 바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위로 올려주는 것을 하고 있어요. 뭔가 화장품 사용 후에 이렇게 아이스 쿨링기로 피부가 또 따뜻하면 탄력을 잃잖아요. 그런 것들을 좀 더 막아줄 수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탄력을 위해서 제품 사용 후에 아이스 쿨링기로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여기 광대 부분 있죠? 여기 광대 부분이 특히 피부가 좀 좋아진 것 같아요. 뭔가 팽팽해진 것 같은 그런 느낌? 이건 제가 확신하는 게 뭐냐면 회사에서 제가 일적으로 여러 가지 미팅을 할 때마다 어, 왜 이렇게 얼굴이 좋아졌어요? 피부가 좋아지신 것 같아요. 어, 맞으셨어요? 이런 소리도 들었어요. <laughs> 단점으로 예를 들 것 같으면요. 아무래도 제형 자체가 아주 가벼운 제형은 아니에요. 굉장히 오일리한 피부라면은 이제 두 가지 단계만이라도 이제 사용하면 조금 무겁게 번들거리게 느껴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럴 때는 이제 자주 바르거나 많이 바르지 말고 양 조절을 좀 해야겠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금액대가 그렇게 저렴한 편은 아니에요.
이게 물 건너오고 독자적인 기술을 담고 해서 그런지 몰라도 금액대가 저렴한 편은 아닌데 에센스 사만 팔천 원, 크림 사만 팔천 원 이렇게 하면 두 가지 십만 원이죠. 단계를 두 가지 사용해도 되지만 가격을 한 세 가지 살 수 있는 그런 가격인 것 같기도 해요. <laughs> 자, 이렇게 유세린에서 볼륨 탄력 케어 두 가지 제품을 사용했는데요. 스킨케어를 이 두 가지로 끝냅니다. 근데 혹시나 겨울인데 건조하지 않을까 싶잖아요. 근데 제가 이 주 넘게 이 상태로 아침과 저녁 모두 스킨케어를 마무리 지었는데 딱히 건조함이 느껴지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저는 이 말에 공감하는 게 여러 단계 많이 바를수록 두껍게 바를수록 피부에 좋은 거 아니거든요. 작은 단계만으로 피부에 충분한 효과를 할 수 있다면 그만큼만 발라도 된다고 생각해요. 제가 평소에 크림을 선택할 때 이제 자고 일어나가지고 피부가 막 완전 푸석푸석하게 다 스며들어가지고 없어지는 걸 좋아하지 않아요. 자고 일어났을 때도 피부를 만졌을 때 약간 촉촉함이 남았으면 좋겠거든요. 근데 이게 딱 두 가지만 사용했는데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주 동안 꼬박꼬박 사용하고 지금 이렇게 자신있게 추천을 드립니다. 이 유세린 제품들은 non-comedogenic test를 모두 통과한 제품으로 피부에 모공을 막아서 여드름을 유발하지 않는다는 인증을 받은 제품이니까 이거 사용하고 트러블이 나면 어떡해요 하는 걱정 없이 사용할 수가 있어요. 네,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저는 요새 피부 고민이 탄력이라서 이 제품들을 선택했지만 유세린은 건조하고 가려운 아토피 피부에 충분한 보습을 해주는 제품이 더 유명해요. 병원과 의사들도 추천하는 제품이라면 좀 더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진짜 더마 코스메틱이겠죠. 저는 그럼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오늘도 지름하세요. 안녕히 계세요.